안녕하세요. 오늘 가정동 정서진 중앙시장 갔다 왔어요. 오늘 진짜 낮에 정말 따뜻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진짜 봄이구나. 사람들 옷차림도 정말 가벼워졌고, 오늘 보니까 반팔 입고 돌아다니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날씨가 진짜 많이 따뜻해졌다 생각을 했고, 오늘 시장에 왔는데 딸기가 진짜 많은 거예요. 딸기가 많고 또 싸졌고, 아, 진짜 요즘 제철 딸기 먹을 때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딸기 스티로폴에 담겨져 있는 7,000원짜리 하나 샀고요. 이 정서진 중앙시장은 제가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정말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오는 시장인데 집에서 꽤 멀어요. 그런데 이 시장이 매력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먼데도 불구하고 도로교통비를 내면서 중앙시장에 오는 것 같아요. 진짜 딸기 한 다라에 8,000원. 너무 이쁘고 착해. <laughs> 정말 과일들 보면 너무 예쁘죠. 지금 오늘 여기 이 집이 반찬 가게인데 오늘 문 닫았어요. 화요일인데. 아, 이 집에서 묵을 사야 되는데. <laughs> 뭐였지? 물방개묵이었나? 방개묵? 물방개묵? 이 도토리묵이랑 두 가지 종류 해서 파는데 한 모에는 3,000원, 두 모에는 5,000원이에요. 그래서 매번 갈 때마다 한 개 살까 두 개 살까 고민을 하다가 두 개를 사서 매번 다 못 먹고 처분을 해야 되는, 그래도 또 다음에 가면은 한 모 살까 두 모 살까 <laughs> 고민하다가 결국엔 두 모를 사게 된다는 그 반찬집인데 오늘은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보면은 쑥 버무리가 있어. 쑥 버무리 아시나요? 봄에 많이 턱집에서 하거든요. 저기 산에서 쑥 캐와가지고 쌀가루랑 또 버무려가지고 찌는 건데,
자기 줄 잠깐 서 있어줘. 나 여기 끊이지 않게 영상 위에까지만 한번 찍어보고 올게. 어때?
할머니 입맛이야. <laughs> 여기 지금 칼국수집인데 줄 서 있죠. 오늘 여기서 칼국수 먹을 예정이거든요. 이 먼 길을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칼국수집 때문이기도 해요. 제가 이 칼국수집을 정말 좋아해요. <laughs> 근데 왜 요즘 물가가 많이 오르긴 올랐어. 지금 처음에 이 칼국수집 알게 됐던 게 4,000원이었거든요. 그 다음에 4,500원. 그리고 지금은 5,500원이에요. 칼제비가 5,500원인데 또 직접 만든 겉절이를 준단 말이죠. 그래서 겉절이 먹는 가격 생각하면은 5,500원이 비싼 건 아닌데, 그래도 애매해. 5,000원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욕심이 끝이 없다. <laughs> 근데 너무 맛있어요.
도너츠 가게 문 열었다.
너무 맛있어. 그리고 여기 소문난 도너츠도 너무 맛있어. 핫도너츠 한 개 1,000원이고 언제부턴가 장사가 좀 잘 되는지 보조하시는 그 아주머니가 한 분 계시더라고요. 장사가 잘 돼. 어쩔 땐 줄도 서 있고 막 그런 것 같아. 이 집 떡볶이 맛있어요. 아주. 떡볶이도 저기서 몇 번 사 먹었는지 몰라. 오뎅 꼬치도 사 먹고 시장 가면은 떡볶이 사 먹고 오뎅 꼬치 사 먹고 칼국수 사 먹고 이런 게 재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꽃가라 티셔츠 구경하고 <laughs> 너무 이뻐, 귀여워. 어머니들, 할머니들 그 꽃가라 입는 거 보면 귀엽죠. 시장 구경 오면은 막상 내가 사는 거는 10가지 안쪽인데 100가지를 팔아. 그런데 이 100가지를 매번 구경해. 지겹지가 않고 재밌어. 맨날 그 자리에 가도 김이 있는데 또 봐도 재밌는 거야. 항상 새로워. <laughs> 맞아. 아, 맞아. 뭐였더라? 맞아. 개구리 참외. 아, 이름 참 귀엽다. 개구리 참외라니. 수산물 가게. 멍게다, 멍게. 한 다라이에 10,000원. 국산 멍게. 한 접시 10,000원. 멍게를 좋아해요. 어렸을 때 못 먹었지. 먹자마자 플라스틱 맛? 정말 해괴망측한 맛이었지. 그래서 입에 넣자마자 에! 하고 뱉어버렸던 기억이 있는데 어른이 돼서 먹어보니까 맛있대? <laughs> 어른이 되면 입맛이 변해. <laughs> 그래가지고 어른이 돼서 멍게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렇게 시장에서 이렇게 멍게를 사와서 집에서 손질을 해본 적이 있는데 그때 좀 충격받았어요. 멍게를 처음 손질해보면 멍게도 그렇고 다른 해산물이나 생선 같은 것도 그렇지만 처음 내 손으로 손질을 하게 되면 약간 괴리감이 있어요. 여태까지 내가 즐겨 먹었던, 내가 좋아했던, 내 입에 들어갔던 음식이 아, 손질 전에는 이런 모습이었구나. 이 손질 전의 모습과 내가 알던 음식이 이어지는 거지. 내가 조리사가 되면. 아, 멍게 처음에 손질할 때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아, 이 집도 들르면 가끔씩 빵 2개씩 사곤 하는데 오늘은 아침에 빵을 사서 빵은 패스. 요즘 진짜 맛있는 빵집 하나 알아놨거든요. 근데 이 빵집을 아는 사람 7명한테 공유했어요. 근데 집에서 왜 공유했냐고, 소문난다고, <laughs> 맛있는 집 우리만 알아야 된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어쩌다가 조금 늦은 시간에 가면은 빵이 품절이야. 그러면 집에서 또 그런다고. 그때 7명한테 소문낸 게 14명, 어? 42명 이렇게 벌써 소문이 나서 이 동네 다 퍼졌다고. 그래서 빵이 없는 거라고. 맛있는 집 소문내면 안 된다고.
그래.
아유, 모르겠어요. <laughs> 맛있는 거 나눠 먹어야 맛있지. 그리고 막 알려주면 재밌잖아. 그죠?